자, 이번에 서울시가 발표한 이 네 가지 여러분들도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시공사들이 여기 들어와서 공사하려고 와갖고요. 조합 사무실을 지금 뻔질나게 다니고 거기다 프랭카드 붙여주고 선물 공세하고 그러고 있답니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대부권의 이상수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조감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일단 위치를 봤더니 한강변에 위치를 하고 있네. 또 여의도가 또 보이는 걸로 봐서는 서울 중심의 한 복판의 상급지네요. 지금 여기를 들어가려고 하면 이제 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올라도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어. 과거에 칠, 팔억 하던 것들도요, 지금은 이십억이 다 넘고 십이억, 십삼억 하던 집들도요, 지금은 삼십억이 다 넘어 있다 보니까 부럽기도 하고 배 아프기도 한데, 그런데요, 앞으로 이렇게 상급지에 좋은 곳에 있는 이 아파트만 부러워할 게 아니라 이것만큼 더 부러워할 게 생겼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요, 바로 역세권에 내 집 하나 갖고 있는 것을 굉장히 부러워할 것 같아요. 그 종류가 뭐든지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하니까 끝까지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똘똘한 한 채가 왜 생겼는지 많은 분들은 아시죠? 어, 이런 세금 정책 때문에 그렇잖아요. 보유세, 중과세 여러 채 갖고 있으면 보유세를 잔뜩 매겨서 갖고 있기 어렵게 만들고, 그 다음에 여러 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집을 팔 때 양도세에다가 중과세를 엄청나게 물려버리다 보니까 세금 혜택이 없으니까 여러 채를 가져갈 수가 없는 거야. 팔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똘똘한 한 채, 제대로 된 한 채만 가져가자라고 해서 똘똘한 한 채 수요가 급증하게 된 거고, 여기에 있는 집값이 폭등을 하게 된 거잖아요. 자, 이런 것처럼 개발도요, 개발 정책에 따라서 이 똘똘한 한 채처럼 똘똘하게 잘 돌아가는 개발 지역들이 있습니다. 크게 두 군데 지역에서 똘똘하게 잘 되는데, 첫 번째는요, 집값이 굉장히 고가 있는 지역들이 있죠. 분담금이 요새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이 분담금이 십억이 나오든 십오억이 나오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분담금을 그만큼 내도 이 공사비를 감당하고도 새 아파트가 훨씬 더 고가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곳들은 무조건 됩니다. 그러니까 반포 쪽이라든지 잠실 이런 곳에 재개발, 재건축들이 잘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군데가 있는데요. 자, 얘네들은 용적률 인센티브를 굉장히 파격적으로 받는 지역들입니다. 사백 퍼센트를 받고 칠백 퍼센트를 받고 천백 퍼센트까지 받는 지역들이 있어요. 이걸 고밀 개발 지역이라고 하는데 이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재개발들은요, 분담금을 거의 내지 않고 고가 있는 아파트를 한 채를 받습니다. 그리고 분담금을 내더라도 조금만 내고 다른 일반 재개발하고 비교할 바가 아니에요. 그렇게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곳들은 똘똘하게 재개발이 잘 되는 지역이에요. 근데 이 고가 지역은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잘 되는 지역이지만 이 용적률 인센티브를 를 줘야, 아, 주는 지역, 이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는 지역들이 지금까지는 잘 안 됐어요. 왜냐하면 용적률 혜택은 크게 줄 수 있어. 그런데 이 지역의 여러 가지 층수 제한이라든지 고도 제한이라든지 이런 거를 주다 보니까 제대로 된 용적률을 써먹지 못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이 잘 안 되는 곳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서울시에서요, 정말 엄청나게 획기적인 방안 네 가지를 내놨어요. 지금 앞으로 이 용적률 인센티브를 가장 크게 받을 수 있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난리가 한번 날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 서울시가 발표한 이 네 가지 획기적인 방법이 뭐냐면요, 여러분들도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칠월 이십오일 날 서울시 주택공급 촉진 방안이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 공급 확대, 확대도 더 시키겠지만 속도를 엄청나게 끌어올리겠다. 이걸 하기 위해서 서울시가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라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크게 네 가지인데, 자, 첫 번째, 인허가 단축, 규제 철폐, 확대 지정, 자금 지원을 파격적으로 하겠다라고 한 건데요. 자, 이 네 가지가 왜 획기적일 수밖에 없냐 하면은 그 이유를 하나씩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첫 번째, 인허가 기간 단축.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이 사업 기간이 굉장히 대폭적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것은 원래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평균적으로 걸리는 시간이 십팔 점 오 년인데요. 이걸 갖다가 십삼 년으로 오 점 오 년을 앞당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아, 이게 집을 짓는 시간은 어떻게 줄일 수가 없어요. 그냥 이거를 사 년 정도는 그냥 이게 걸리는 건데, 뭘 줄일 거냐면 이 앞에 인허가 단계, 정비구역 지정을 하고 추진위 조합 설립을 하고 사업시행 관리처분 이주까지 가는 이 기간 자체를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라는 거거든요. 십사 점 오 년에서 구 년으로 단축을 시키겠다라는 건데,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재개발에서 특히 재건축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공사비, 인건비 이런 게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결국에는 조합원들의 분담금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분담금이 높아지게 됐을 때 내 집 주고 분담금을 그냥 내 집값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주고 나서 아파트를 받는데 그 지역에 시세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분담금만 잔뜩 내고 이러면 주민들이 동의할까요? 동의 안 하겠죠. 암만 정비구역 지정 빨리 해주고 추진 이런 거 빨리 해주고 다 소용없어. 주민들이 동의 안 하면 꽝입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가 똘똘한 개발지 얘기했잖아요. 집값이 비싼 지역이거나 아 용적률 인센티브를 잔뜩 받아갖고 분담금을 조금만 내고 새 아파트 받아. 거의 분담금 안 내고 새 아파트 받아. 이런 곳에 동의율 잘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것들은 주민 동의가 잘 나올 수밖에 없는 지역이 이 사업 기간이 짧아질 수밖에 없다. 그것도 대폭 짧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요. 서울시의 정비사업의 전폭적인 제도적 지원을 한다라는 겁니다. 보면은 이제 규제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용적률이라든지 이걸 많이 완화를 시켜줬지만 여러 가지 층수라든지 이런 높이 규제 이런 것들이 많이 제한을 두다 보니까 사업성이 떨어지고 이것 때문에 용적률을 제대로 써먹지 못하는 곳들이 많아서 재개발들이 굉장히 지지부진 오래 걸렸는데 이걸 싹 다 철폐하겠답니다. 높이 규제 지역 철폐하겠다. 입체 공원 용적률, 공원을 만들면서 용적률을 더 완화해주겠다. 역세권 준주거 지역의 종상향 기준을 구체화하겠다. 삼십오 조 폐지하겠다. 자, 뭐 백십오 조 폐지하겠다. 그러면서 요즘에 오세훈 시장이 정말 광폭 행보를 하고 있죠. 제가 보니까 요새 안 다니시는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재개발, 정비사업 지역들은 웬만하면 다 가시는 것 같아요. 가서 현장 방문해서 전폭적 지원을 할 테니까 공급 확대, 주민들의 동의 이 부분에 더 힘을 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굉장히 대표적인 사례, 규제 철폐의 대표적인 사례가 신당 구구역인데요. 이 신당 구구역인 데가 어떤 곳이냐면 고도 제한을 완전히 많이 받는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칠 층으로까지밖에 짓지를 못했던 지역입니다. 재개발을 할 때요. 그런데 이 지역을 갖다가 층수를 두 배 완화해 준 거지. 풀어준 거지. 그러면서 십오 층까지 지을 수 있게 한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떤 변화가 생겼냐면은 여러분들 시공사들도요. 여기가 신당 구구역이 지금까지 시공사 선정을 네 번이나 했습니다. 근데 칠 층으로 짓고 사업성이 안 나오다 보니까 시공사가 여기를 들어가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네 번 동안에 시공사 선정을 하는데 여기 다 네 번 다 시공사가 한 번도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요번에 사업속도 빨리 해준다, 층수 완화해준다 하니까 이제 사업성이 확보가 됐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겼을까요? 지금 시공사들이 여기 들어와서 공사하려고 와갖고요. 조합 사무실을 지금 뻔질나게 다니고 거기다 프랭카드 붙여주고 선물 공세하고 그러고 있답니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하물며 이 칠 층이 십오 층이 된 것도 이렇게 되는데 일반 재개발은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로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역세권 재개발이란 지역들은요, 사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렇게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지역이에요. 여기 사업성이 그럼 얼마나 좋아진다는 소리입니까? 그러면 시공사들은 이런데 그냥 이제 앞에 조합 사무실에 문이 닳듯이 이런 곳에 와서 영업을 하겠죠. 시공권을 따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역세권 지역들 같은 경우 훨씬 더 재개발 사업이 활성화가 빨리 진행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세 번째가요. 야, 서울시가 진짜 이제는 서울 안에 주택 공급에 대해서 최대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구나. 일 년간 십이만 호를 추가적으로 지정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는 십구만 천 가구를 지을 수 있는 구역을 지정을 했는데 내년 유월까지, 내년 유월, 오세훈 시장 임기가 내년 유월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때까지 삼십일만 이천 가구를 그냥 아주 파격적으로 <laughs> 진짜 지정을 하겠다라는 거죠. 이게 왜 파격적이냐면 여러분들 십이만 가구를 지정을 하려면 몇 개 구역이 만들어져야 되냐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천 가구를 지을 수 있는 여기를 한 개 구역이라고 했을 때 이게 백이십 개 구역입니다. 천 가구 곱하기 백이십 개 구역이면 십이만 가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다 천 가구짜리 집만 짓는 거 아니잖아요. 오백 가구, 삼백 가구, 칠백 가구 굉장히 다양한 가구 수로 지어지는데 이게 백이십 구역만 될까요? 최소가 백이십 개 구역이고요. 제가 보기에는 최대 이거 곱하기 세 배입니다. 삼백 개 구역 이상이 일 년 안에 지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법한 지역들, 소문이 날 법한 지역들, 소문이 나 있는 지역들, 이런 것들은 앞으로 다 싹 다 재개발 구역이 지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서울시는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재개발 구역 속도를 끌어올려서 빨리빨리 많은 곳을 지정을 하고 싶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일반 재개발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일반 재개발 분담금이 좀 많이 나오는, 그 다음에 역세권 재개발과 같은 오백 퍼센트 있는 지역들, 이 둘 중에 속도가 어디가 더 빨리 날 거라고 생각을 할까요? 어디가 더 주민들의 동의를 전폭적으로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까요? 그렇죠. 이 속에서 우리는 뭘 골라야 되는 거냐면 이백오십 군데가 되든 삼백 군데에 지정이 되든지 간에 우리는 그 속에서 가장 빨리, 가장 잘 될, 가장 끝까지 공사비를 감당하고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개발지를 골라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이조 원의 기금을 마련해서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서울시 잘 보세요. 이조 원을 갖다가 어디에다 쓸 거냐 라는 걸 봤더니 결국에는 이쪽으로 귀결이 되는 거죠. 역세권 시프트, 역세권 장기전세주택, 역세권 활성화.
역세권 노선 상업지 개발. 역세권과 관련된 사업지가 일 순위입니다. 왜 서울시가 이곳에다가 이렇게 공을 들이고 집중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역세권에. 일단 속도 면에서 빠르다라는 점 당연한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서울시가 이렇게 역세권에다가 혜택을 많이 주면 서울시는 여기서 뭘 받습니까? 그렇죠. 장기 전세 주택이라는 임대주택이라는 걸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이 임대주택을 짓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데는, 야, 서울시장 일 잘했네. 야, 이런 데다가 임대주택을 지어줬으니 일 잘했네 라고 할 수 있는 지역은 산밑입니까? 역세권입니까? 그러요. 역세권이에요. 역세권에다 그런 집을 많이 지어주면 줄수록 본인의 인지도가 쭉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런 지역들의 재개발이 훨씬 더 잘 되겠죠. 왜? 갖고 있는 사람들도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다 보니까 사업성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금을 가장 일 순위로 투입하게 될 지역이 바로 역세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재개발로 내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내가 재개발지에 부동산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어떤 곳에 있는 게 가장 유리한 곳에 위치를 하게 될까요? 결국은 역세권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좀 재미난 게 있어요. 지금 서울시가 사업 속도 엄청나게 빨리 하고 돈 지원하고 자금 지원하고 용적률 인센티브 주고 인허가 기간을 단축시켜 속도전을 펴고 있잖아요. 그런데 서울시하고 국토교통부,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울시하고 국토교통부는 서로 이꼬르 관계였는데 이제는 이 둘의 색깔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조금 달라요. 어, 그러다 보니까 서로 보완 관계에는 있지만 경쟁 관계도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와 국토부는 경쟁적 보완 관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서울시에서 전폭적으로 혜택을 풀고 자금 지원하죠. 이조 막 풀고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국토교통부는 어떻게 나올까요? 내년에 지방선거 있습니다. 서울시장을 어떻게든 왼쪽에서 가든 오른쪽에서 가든 내년에 이게 될 지방선거가 이게 포인트란 말이에요. 정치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지금 서울시가 이만큼 화끈한 걸 내놨어. 자, 그럼 국토교통부는 서울시가 이조를 내놨는데 그럼 국토교통부는 얼마를 내놓을까요? 서울시가 십이만 호를 추가적으로 더 짓겠다라고 했는데 국토교통부는 그러면 얼마를 더 내놓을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얼마가 또 나와? 여기는 뭐 이 점 오조나 삼 조, 사 조 이렇게 좀 파격적으로 나오겠죠. 여기서 십이만 가구를 더 추가적으로 지정하겠다라고 하면 여기는 십삼만 가구, 십오만 가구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받으면 다시 서울시는 또 어떻게 나갈까요? 여기에서 둘이 핑퐁하는 동안에 가장 이득을 보는 사람은 누굽니까? 그거는 내가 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관점에서 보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득되고 우리의 노후를 맡길 수 있고 우리의 은퇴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재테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그 속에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영상 쭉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수년 동안 저희 영상 보시고 했던 분들은 저희가 삼, 사 년 전부터 이 역세권 앞으로 르네상스 온다라고 해서 삼 년 전에 이렇게 많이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년 전에도 아예 저희가 추천해드렸던 지역들 재개발 설명에 있는 자리까지 라이브로 그것도 가서 다 찍고 다 상세한 자료들 많이 올려드렸어요. 왜? 여러분들도 이런 곳을 알고 있으면 똑같이 이십억짜리 아파트가 나오는 지역에 오억짜리 빌라를 샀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분담금으로 십억을 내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삼억만 내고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받는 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디 하고 싶어요? 내가 이십억짜리 아파트 받는데 오억짜리 빌라 가지고 삼억의 분담금 내서 팔억 들여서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받고 싶습니까? 아니면 나는 오억짜리 빌라 주고 십억 분담금 내서 십오억 들여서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받고 싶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역세권 지역들은 지금까지 육 개월 전까지 저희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고, 새롭게 나오는 역세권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 역세권 재개발이 예전하고 지금하고 똑같지 않단 말이에요. 계속 현재까지 오면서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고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을 잘 알고 그런 쪽으로 찾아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에 역세권 삼백오십 미터 있는 곳, 요런 자리들을 저희가 이 년 전에, 그 다음에 올해 아, 열심히 분석하고 찾아서 많이 추천을 해드렸어요. 여기는 이 년 전에 저희가 해드렸던 지역이고요. 요 자리는 올 이월 달에 해드렸던 지역입니다. 보면 칠월 이십사일 날 뉴스입니다. 장충동 일대 재개발 탄력 용적률 육백 퍼센트로 사업성 개선. 이 육백 퍼센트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변에 다 이백오십 퍼센트짜리 재개발입니다. 근데 얘는 육백 퍼센트 개발입니다. 자, 여러분들 육백 퍼센트면 그냥 서울 도심 한복판에 이 아래쪽에 남산 조망권도 나와. 여기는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에 바로 도심에다가, 여기 지하철 타고 내려가면 바로 강남에다가, 이런 곳에 내 집이 현재 여러분들 그냥 있는 집 주고 그냥 거의 분담금 없이 내 아파트 받는 곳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런 곳에는 아마 물건 안 팔걸요? 내가 갖고 있으면. 앞으로 이런 곳들이 역세권 개발들이 진행이 되면 될수록 이 지역들을 엄청나게 부러워할 겁니다. 똘똘한 채 못지 않습니다. 이런 정책의 변화 속에서, 개발 정책의 특히 변화 속에서 항상 항상 언제나 기회가 나오는 건 진리였습니다. 그걸 아는 사람들은요, 기회를 가져갔어요. 근데 모르는 분들은 그냥 이게 기회였는지 뭔지 모르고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서울에 내 집 마련하는 것들 똘똘한 한 채 상급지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정말 이 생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한데 서울 안에서도요, 굉장히 주요 요지 안에서 저희가 지금 검토하고 있는 지역들은 서울의 정말 상급지, 요지 안에 이런 역세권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곳들이라고 한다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제이의 똘똘한 한 채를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곳 아니더라도요, 내 여러분들 집이 역세권 안에 있다면 틀림없이 점검을 해보세요. 그게 뭐든지 간에 허투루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유망 역세권 삼백오십 미터 안에 있는 지역은요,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잘 지키고 계시던지 안 그러면 그곳을 선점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서울시에서 집중하고 있는 것은 역세권입니다. 자, 그러면 정부에서 집중적으로 공략하게 될 지역은 어딜까요? 그곳도 역세권입니다. 서울시에서 지정시켜, 국토부에서 지정시켜. 그러면 나만 아는 게 있겠습니까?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할 수만 있다면 이런 곳을 찾아서 선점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예로 저희가 지금 검토하고 있는 지역들 한 세 군데를 말씀을 드리자면 강남 삼 구 안에서 역세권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지역, 강남 서초 이런 곳들은 역세권 재개발 잘 지정 안 해줍니다. 그 외 지역에서 지정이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강 조망권이 확보가 되는 지역 중에서 역세권은 너무너무 귀합니다. 그냥 사실상 전무후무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역들 중에서 한강변이 바라보이는데 역세권을 끼고 있다? 그런 지역은 엄청나게 희소한 자리입니다. 그런 곳들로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GTX 역세권. GTX 역세권이 왜 중요하냐면요, 가격도 높은 지역이기도 하지만 GTX 역세권은 싱글 역세권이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더블 역세권이나 트리플 역세권으로 존재를 하죠. GTX 역세권과 다른 노선들이 같이 겹쳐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 지역은 서울시에서 추진하는 역세권 재개발의 일 호 대상이 되고요. 국토교통부에서 진행하는 도심복합사업의 일 호 대상이 됩니다. 이 지역은 결국 어디서 개발을 시키든 개발을 시킬 수밖에 없는 지역이다라는 거죠. 이런 지역들을 중심으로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고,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가 세미나 시간에서 좀 알려드릴까 하고 지금 준비를 부지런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영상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역세권 지역을 지금부터 관심을 갖고 집중을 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지금 이런 지역들에 대한 좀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가 세미나 시간에 구체적으로 일억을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지역들이 이 속에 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시간 내서 오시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떻습니까? 도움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